아, 너무 약맛 나는데?
약맛이나?
네. 좀 깔끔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좀 텁텁함도 있고 그 감기약 특유의 그 약간 멀미날 것 같은 그런 맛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있어서.
멀미 날 것 같다는 약이 무슨 맛이지?
어린이 감기약.
자, 박대리와 요사장이 함께하는 그 두 번째 시간. 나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좀 화면에서 이렇게 하니까 되게 그러네. <laughs> 자, 이번 시간에는 언제 만들어진 거지? 되게 이것도 고전 클래식 칵테일 세계대회에서 우승을 했었던 칵테일이에요. 우리나라 사람이 한 건 아니고 코펜하겐의 바텐더가 우승을 했었던 칵테일인데, 이 북극권, 이렇게 북극을 통과하는 그런 코스가 개척이 된 지 얼마 안 됐대요. 시간을 훨씬 더 단축할 수 있는데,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어디? 스칸디나비아? 뭐 무슨 거기 항공에서 그런 코스를 개척을 해서 그걸 기념하는 칵테일 콘테스트가 이제 열렸는데 거기서 우승을 한 칵테일. 밤이 찍고 있지 지금.
네. <laughs>
열받게 하고 있어.
밤이가 나오네요.
아무튼 그 칵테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자, 일단 마티니 잔이 필요하고, 이 칵테일은 stir, 젓는 방법으로 만들어지는 칵테일이고요. 들어가는 재료는 총 4개. 그 중에서 베이스는 다크럼이에요. 다크럼에 이제 오렌지 큐라소인 쿠앵트로가 들어가고, 그리고 체리 히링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드라이 버무스가 들어가고요. 이게 체리 히링이 그 바텐더가 코펜하겐, 덴마크인가? 아무튼 이 체리 히링 자체가 덴마크 거거든요. 덴마크 술인데 자기네 나라 술을 사용을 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승을 하게 된, 콘테스트에서 우승을 하게 된 칵테일인데 이름은 폴라 숏컷이에요. 그 폴라 숏컷이라는 그 이름이 북극권으로의 짧은 비행을 의미하는 말인데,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만들어 볼게요.
네.
사실은 이거를 피치랑 계속 영상을 찍을 때 이 칵테일을 하고 싶었는데 피치가 이 체리 히링을 되게 안 좋아하더라고. 근데 또 체리 하면 박체리가 또 체리를 좋아하니까 그래, 박대리 오면은 해야겠다 그러고 계속 내버려두고 있었지.
음.
박대리는 왜 이렇게 말이 없어요?
저요.
원래 말수가 없어?
네. 지금 여기 집중하느라 말을 못 하겠어요. 막 부들부들 떨리고 자꾸 막 딴 데 가고 나중에 이거 보시면 멀미할 수도 있어요.
아, 그거 움직이면 안 되지 그거.
안 움직였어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자꾸 움직인단 게요.
뭘 믿고 맡길 수가 있어야지.
아, 처음인데 그럴 수도 있죠. 이건 얼마나 오래된 술이에요?
이 칵테일이 만들어진 지?
네.
이게 1957년?
음, 이거를 지금도 파는 데가 있을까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만큼 있지 않을까? 없나? <laughs>
아, 자꾸 움직여.
아, 움직이지 마.
이게 불량 아니에요?
박대리가 손이 수전증이 있구만.
아,
자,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박대리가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계속 뭔가를 건드리네 지금.
오메. 아, 달아요?
근데 마냥 달지만은 않고요.
음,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쁘다.
완성됐습니다. 폴라 숏컷.
이거 뭐 없어요?
없어.
체리인데?
응, 없어. 됐어.
가요?
응. 박대리가 어차피 모자 쓰고 푹 눌러 쓰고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잡아도 다 안 보이는구나, 얼굴이.
오, 자.
왜? 향은 어떤데요?
멀미 나는 향. <laughs> 그, 뭐라 해야 되지?
아,
어린이 감기약?
어린이 감기야?
좀 그런 냄새 나는데.
왜? 말을 해.
어, 음,
코평수 넓어졌쥬? <laughs>
아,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좀 한약재가 첨가된 어린이 <laughs> 감기약 맛? 건강해질 것 같은 맛인데, 근데 체리 맛이나 향 같은 게 안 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아, 징그러워.